무리함수 그래프입니다. 얘도 x는 p 이렇게 하나가 있을 거고 y는 q 이렇게 있을 거랍니다. 그래서 요 색깔 하나씩 다 쓰면서 보면, 자, 요 녀석은 뭐니? 라고 하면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인 케이스요. 자, 그러면 얘는 뭐니? 라고 얘기하면 a가 양수이고 b가 음수인 케이스요. 얘는 뭐니? 라고 하면 a도 음수이고 b도 음수인 케이스요. 마지막 얘는 뭐니? 라고 하면 a가 음수이고 b가 양수인 케이스요. 그래서 좀 기억을 해두시는 게, 선생님이 보라 색깔 경계로 긋는 요 위에 부분으로 그래프가 생깁니다. 그럼 a는 양수고요. 아랫부분으로 그래프가 생깁니다. 그럼 a는 음수랍니다. 마찬가지, 자, 요거 초록색깔 직선이라고 하는 걸 경계로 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요 오른쪽 거 있죠? 걔는 뭐야? B가 양수이고 이쪽은 B가 음수랍니다. 자, 그러면 얘는 삼 콤마 일, 삼 콤마 일이라고 하는 걸 경계로 삼아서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지. 그러니까 그래프는 요렇게 올라가겠지. 자, 그럼 얘도 봐봐. 일 콤마 마이너스 일이에요. 근데 얘도 음수고 얘도 음수지. 음수면 아래, 음수면 왼쪽 이렇게 되겠지. 됐나요? 자, 바로 책에다가 예제랑 풀어볼 테니까 다음 거 따라올게요.